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아이큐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아이큐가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요 자리 근처에서 머물면서 좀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곧 이거 결정 한번 할 거라고 좀 보이거든요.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다 된 밥이라고 보여서 여기서부터 어떤 포인트들 좀 잡고 봐야 하는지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파동 하나 만들고 나서 지금 최근에 보면 이게 상승이 다 나와줬고 한 파동은 다 나온 거예요. 나오고 나서 그거에 상응하는 조정 나와주고, 제가 이제 항상 반절에서 반절 부분이 이제 이전에 있었던 적정 가격이기 때문에 요 근처에서 이제 왔다 갔다 박스권 그리면서 앞으로 위로 터트려 가지고 상방 태우고 갈 녀석이냐, 밑으로 터트리게 되면서 하방 터트리고 갈 녀석이냐, 이걸 결정하는 단계에서 보통 이런 그림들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리죠. 근데 지금 그 그림을 지금 계속 완성을 시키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시기적으로 많이 가까워졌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게 슬슬 이게 보통 추세 자리가 있고 이렇게 박스를 치는 이런 자리들이 있잖아요. 뭐 올라갔다가 이렇게 박스가 나오기도 하고 떨어졌다 이렇게 박스가 나오기도 하고. 근데 보통 요게 어느 쯤에 터지게 되냐면, 이게 여태까지 최근에 이렇게 딱 시세가 나왔으면은 그 시세의 높이값만큼 보통 옆으로 횡보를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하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게 지금 보면은 최근에 하락이 나왔었던 폭이 한 요 정도 사이즈고, 지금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면서 조금 더 남았다라고 보이는데 거의 근접한 상황에서 이제 거의 비슷해지고 있는 그런 시점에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땐 슬금슬금 이제 다시 다음 방향성 좀 잡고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점차적으로 좀 높아지고 있는 거지 않은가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조금 더 횡보하다가 이제 위든 아래든 조만간 방향성은 곧 잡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하고 있는 시점이라 지금 시점부터 잘 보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선 패턴이 지금 살짝 살짝 삼중바닥형이거든요. 물론 이걸 완성했다라고 하면 이 자리를 종가로 돌파를 해줘야 돼요. 지금 얘가 여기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건 이게 위로 갈 놈인지 아래로 이탈할 놈인지 계속 힘겨루기 하면서 힘싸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위로 돌파가 나오느냐 아래로 이탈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각을 타고 내려갈 거냐 아니면 이각을 타고 올라갈 거냐, 이걸 이제 결정짓게 될 건데, 요 속에서 지금 박스를 그리고 있는 행태를 좀 봤었을 때 지금까지 그림은 삼중바닥형이 조금 더 가깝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delay 되면 이렇게 박스권 형태로 더 가게 되는 거고, 여기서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삼중바닥형으로 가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상황까지만 봤었을 때 삼중바닥형 패턴은 완성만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완성했다 함은 이 자리를 종가로 돌파해주는 게 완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완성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서부터는 이 특히나 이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 삼중바닥형 종가 돌파, 그리고 박스권형 종가 돌파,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 중에서 가장 힘이 강한 건 삼중바닥형이에요. 물론 다 나쁘지 않아요. 다 강하게 움직이는 저점을 잡고 탄력을 붙이는 움직임인데 이 중 특히나 가장 희소성이 높은 게 삼중바닥형이다 보니까 삼중바닥형은 진짜 완성만 했다라고 하면은 한 80% 이상의 확률로 저는 급등을 쏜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이왕이면은 뭐 조금 delay 시키지 않고 바로 가주는 게 당연히 제일 좋고, 뭐 이왕이면 바로바로 가는 게 좋은데 혹시 조금 delay 돼도 패턴 자체는 괜찮으니까 약간 delay 시키고 가도 이 자리를 돌파하는 순간, 지금 바로 가게 되면은 이 자리 돌파하는 순간 다 똑같습니다. 돌파가 나오는 이 순간부터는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체크를 좀 하시면서, 우리는 계속 요거 돌파 언제 하나 이거 위주로만 좀 체크를 하시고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서 굳이 뭐 사실 매매하려고 하면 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짬 좀 차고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숙달이 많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 기교를 부릴 수 있어요. 이 자리 안에서도 하단에서 눌렀다 반응 나올 때 진입을 해서 쭉 끌어올려줄 때 여기 반응 보고 정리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을 순간순간 해가면서 할 수 있으면 사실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뭔가 배우려고 보고 계시는 걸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의 관점을 토대로. 이게 나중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은 배우는 단계고, 저도 그렇게 오래전에 배워왔지만 지금처럼 유튜버가 별로 활성화가 안 되었을 당시긴 하지만 어찌 되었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자기 기준이 확고해지면 나중에 남의 건 아무것도 안 보게 돼요. 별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여러분들 배우는 단계라서 보고 계시는 걸 거 아니에요. 이러면 기교에 힘쓰는 것보다는 기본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먹는 거 그냥 버리고 높은 확률의 싸움만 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여기는 지금 힘싸움하고 있는 영역이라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이런 저조차도 아직 누가 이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기는 걸 보고 들어가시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겼다라는 게 매수세가 이기기 시작을 하면은 이 자리를 종가로 돌파하는 모습이 분명히 나와주게 될 거고, 그때부터는 이게 힘싸움에서 매수세가 이겼기 때문에 강하게 탄력을 붙이면서 한쪽이 잡아먹는 그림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가격선으로 친다라 그러면 요 16.5원, 16.5원 정도네요. 16.5원 이상 종가가 핵심입니다. 장중 말고요. 종가로 돌파하고 나면은 요 자리 근처에서부터 이제 공략 지점을 잡아서 끌고 가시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요게 나와주고 나면 이 힘만큼 강하게 터트리면서 분명 움직이려고 할 거거든요. 그 다음 자리 볼 수 있는 자리가 한 대략 25원 정도까지는 1차적으로 금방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돌파만 나와주면. 이 정도만 먹어도 수익률 적지 않아요. 플러스 한 70% 정도 나올 겁니다. 지금 더군다나 거래를 많이 쉬고 있거든요. 거래량이. 영원히 쉴 수는 없어요. 분명히 또 큰 게 하나가 터지려고 할 건데 아마 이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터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요. 그래서 돌파하고 나서부터 공략을 해서 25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1차적으로 익절을 하시면서 분할 익절 챙겨주시고, 나머지 본전에다 걸고, 여기서 만약에 돌파가 추가로 나온다 그러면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을까요? 요 정도 파동값만큼 그 다음 넘기게 되면서 요 파동만큼 넘어가면 딱 요 정도 자리 이제 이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까지 딱 건드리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25원 분할 익절 한번 해주시고 남은 물량이 추가로 터지면서 가준다라 그러면 그 다음 2차 목표가 자리는 50원 정도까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한다? 시기적으로는 지금 거의 다 됐다고 했어요. 조금 더 흔들어 주고 나서 아무래도 돌파가 나와줄 걸로 보이는데 이탈 나오면 볼 필요가 없습니다. 밑에까지 빠지는 거라 절대 보면 안 돼요.
여기 이상 종가로 돌파가 나오는 순간 낚아채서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까지 분할로 대처하시면서 보시는 관점이 가장 베스트니까 그거 좀 체크하시면서 읽어 나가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1차적으로 이 정도까지 설명드리면 이해는 다 되셨을 것 같으니까 1차적으로 여기까지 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걸로 하고요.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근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점점 커지고 빨라져요. 이게 어때요? 지금 봉 사이즈가 점점 커지면서 빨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속도는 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빨라지고 가는 척 하다가 확 빼버리는 이런 속임수들이 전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가서 판단하시면 무조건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라인 다 잡아드리고 해석 다 해드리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들 이 계획을 좀 세워두시라는 거예요. 이걸 미리 세워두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속도감에도 어느 정도 그때 가서 생각할 시간이 없거든요. 종목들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가 생각할 시간 없고 속임수 나오면은 계속 뇌동매매에 털리는 거예요. 속임수에 당하면서 털고 났더니 올라가고 아무 계획이 없으니까 자꾸 이런 거에 휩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하시지 마시고 미리 계획 세워두셔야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 갈 수 있다. 다만 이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첫 계획을 맞출 수 있느냐? 그건 불가능하다. 왜? 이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이쪽 저쪽에서 변수들이 분명히 껴요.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계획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 그럼 그 부분을 뭐 해주면 돼요? 수정만 조금씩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수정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뭐 제가 하면 또 금방 할 수 있는데 뭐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근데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안 빼놓고 어떻게든 말씀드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다음 변수다 다음 얘기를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를 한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 흐름 뭐 하고 있는 거구나. 아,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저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뭐 1차 목표가라든가 2차 목표가는 내가 미리 어디까지 놓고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잘 움직이다가 갑자기 목표가 터치 못했는데 무너질 수도 있죠. 막 이렇게 움직임이 변수들이 끼면서 무너질 수도 있어. 아, 그럼 이럴 때는 그냥 목표가까지 가야지 무조건 버팅기는 게 아니라 중간에 그냥 익절을 해주고 나와야 될 때도 있는 거구나. 지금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